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쉬운 곳이 아니죠. 이렇게 풍요롭고 자유가 있고 안전한 영국 런던에서도 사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하물며 다른 곳에서 어떻겠습니까? 세상살이가 힘든데 그 중에 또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사람 관계이죠. 학교이든 직장이든 심지어 교회이든 함께 하기에 즐거운 사람들이 있고 반대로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사실 더 자세히 가만히 들여다보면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서, 남편과 아내 부부 관계에서, 형제와 자매 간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에는 사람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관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종교가 아니어도 사람 관계를 잘 이해하고 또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관계가, 특별히 사람 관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반증이죠. 그런데 그런 면에서 잘 생각해 보면 이 사람 관계에 악한 영이 역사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높고, 그리고 동시에 복음의 능력이 가장 잘 나타날 수 있는 영역이다. 사람 관계가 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와의 관계를 생각해 볼 것인데, 먼저 기억할 것은 우리 중에 아무도 부모님의 헌신과 노력과 사랑의 은혜를 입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좋든 싫든 다 부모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라도 우리 안에 부모님에 대한 감사가 마음에 잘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 공경에 있어서는 우리 기독교도 다른 종교와 다르지 않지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 사람 관계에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이죠. 6개의 계명 중에 첫 번째라는 것은 제일 중요한 계명이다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어떻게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수 있을까요? 성경적으로 보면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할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내 부모를 경홀히 여기지 말라. 가볍게 대하지 말라. 다른 말로 업신여기지 말라 하는 것이고, 내 부모를 거역하지 말라. 내 부모를 대적하지 말라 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할 것으로는 부모의 말씀을 받고 잘 지키는 것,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말씀은 믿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지혜로운 똑똑한 사람의 말이 아니고 어떤 민족이나 문화의 전통이 아니고 심지어 부모님이 말하는 명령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과 그에 따른 해야 될 것과 하지 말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믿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인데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부모에 대한 공경을 순수하게 지켜주고 절대적인 것으로 만들어주기 <clears throat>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부모에 대한 공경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데 있어서 표현 방식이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하고의 관계만 되어 있다면, 사람의 명령이라면 한 모양으로밖에 아니면 한두 모양으로밖에 나타날 수 없는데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더 많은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보통의 경우 부모에게 뭐가 있으면 자녀가 성인이 되어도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쉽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것이 부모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재력일 수도 있고 재산일 수도 있고 힘이나 명예나 권력 같은 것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자연적으로 복종이 나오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라면 내세울 것이 없는, 자녀에게 줄 것이 없는 부모는 공경을 받지 못하기 쉽어요.
오히려 경홀히 여김과 업신여김과 거역과 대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자녀가 그런 것은 아니지요. 어떤 상황이든지 무조건 잘하지 못하는 자녀가 있겠고, 조건에 따라서 조건적으로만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가 있을 것이고, 하지만 절대적인 의미에서 모든 상황에서 부모에게 잘하는 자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절대적인 의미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한 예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인데, 이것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말없이 옷으로 덮어주는 것을 포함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노아가 지나간 홍수가 있습니다. 노아가 살아남은 홍수지요. 그 홍수는 세상에서 죄를 다 쓸어버리시는 하나님의 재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에 죄가 가득해졌을 때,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마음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한 것을 보셨을 때 이 세상을 홍수로, 물로 멸하시는 것을 결정을 하셨지요. 그래서 멸하시고 세상을 다시 드러내셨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시 창조하신 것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수 후에 살아남은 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은 태초에 처음 만들어진 아담과 하와처럼 대표성을 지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땅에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셨는데, 동일한 말씀을 노아와 아들에게도 복을 주시며 하십니다. 그래서 노아와 그 아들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한 일이 이후 세상에 미치는 영향이 있었던 것처럼 노아와 그 아들들이 한 일도 이후에 미치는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했나요? 노아와 아들들이 무엇을 했나요? 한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노아가 홍수 후에 350년을 살았는데 그 긴 기간에 한 것으로 기록된 한 가지 일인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자, 먼저 노아가 한 일입니다. 20절에 21절에 보니까 노아가 농사를 시작했어요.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고 벌거벗음. 이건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특별히 율법의 관점에서 보면 창피할 수 있는 일, 수치스러울 수 있는 일, 부끄러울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에는 그러한 도덕적 판단이 아직 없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에 대해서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런 사람이 갑자기 타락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보이는 것은 지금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벌거벗은 상태로 있다는 거예요. 이 모습을 그대로 보면 지금은 노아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무력한 상태. 보호받지 않으면 무슨 일이든지 그에게 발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당할 수 있는 무방비 상태, 무엇인가 나타날 수 있는 잠재적인 상태라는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두 가지 행동이 나타나는데 노아의 아들들을 통해서 나타났고, 이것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중요한 내용이라 하는 것이죠. 22절과 23절 조금 긴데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을 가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의 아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네, 여기서 말하는 하체는 완곡 표현입니다. 유페미즘이라고 하는 완곡 표현이 앞에서 말한 벌거벗음을 좋게 표현하는, 돌려서 표현하는 거예요. 이것은 벌거벗음은 상황에 따라서 부끄러움이나 수치로 여러 가지 뜻으로 확장돼서 이해될 수 있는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노아의 벌거벗음에 대해서 두 방식이 나타나는데, 먼저 함의 행동은 뭐예요? 아버지의 벌거벗음을 보고 나가서 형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알려줌은 그냥 단순한 알려줌이 아니고 좀 크게 떠벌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셈과 야벳은 이 아버지의 벌거벗음에 대해서 듣고 보지 않고 옷을 들고 가서 아주 애를 쓰면서 보지 않고 옷을 가지고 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줬다 하는 것이에요. 이 두 사람이 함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것으로 되어 있죠. 어쩌면 이 함의 허물조차도 덮어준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다릅니다. 노아의 반응은 다르게 기록됩니다. 24절, 25절, 26절, 27절까지 좀 긴 네 절인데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자, 질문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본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창세기 2, 3장에 기록된 아담과 하와의 사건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하지만 모든 답을 다 얻을 수 없듯이 여기에서도 우리가 갖는 모든 질문에 대해서 본문으로부터 답을 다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이 본문이 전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인데, 자, 그것은 함의 행동은 노아의 저주를 받았고 아비의 저주를 받았고 셈과 야벳의 행동은 노아의 축복을 받았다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아비의 벌거벗음을 보고 말한 자식은 저주의 말을 받았고 아비의 벌거벗음에 대해서 듣고 뒤로 들어가서 옷으로 덮어준 자식은 축복의 말씀을 받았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한 가지 질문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주를 받은 것은 함이 아니라, 잘못을 한 함이 아니라 함의 아들 가나안이죠. 함이 저주를 받은 게 아니고 그의 아들, 막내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학자들도 질문을 하지만 이 본문에서 바로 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설명으로 주어진 첫 번째는 9장 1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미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축복을 했으니 노아가 그 축복을 무효화시킬 수 없다 하는 것이고요. 또 다른 설명으로는 여기에서 언급되는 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은 그들의 후손을 지금 예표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애굽과 가나안의 조상이 되는 이 함은 애굽과 가나안의 성적인 문란을 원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는 설명도 있고요. 또 하나 가능한 설명은 후대의 관점이 여기에 지금 반영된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모두 가능한 설명이지만 오늘 우리 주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이에요. 무엇이냐면 자기의 아버지의 벌거벗음을 보고 형제들에게 떠벌린 사람은 자기 아들이 저주받는 소리를 듣는다. 쉽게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식에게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자기 부모에게 못하면 그 자식에 대한 수고가 다 헛된 것이 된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의도하지 않게 실수도 하고 부끄러운 일을 해서 어려운 상황에 빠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오늘 찬양이 어떻게 그렇게 뽑혔는지 모르겠어요. 주어진 본문과 제목에 이 내용이 없었는데 여기에 딱 맞게 뽑혔어요. 우리가 연약해요. 우리가 부족해요. 우리가 넘어집니다. 오늘도 실수를 하죠. 나만 그런 것이 아니고 나의 부모님도 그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것이든지 남의 것이든지 수치나 부끄러움이 될 수 있는 것을 덮어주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해서 아주 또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아주 정말로 필요한 것이다. 뭐가요? 수치나 부끄러움이나 허물이 될 수 있는 것을 덮어주는 것. 반대로 관계를 힘들게 하는 것은 그런 허물을 자꾸 드러내는 겁니다. 자신의 허물이든 남의 허물이든 그것을 여러 가지 이유로 이름으로 자꾸 드러내는 것이에요. 자기의 허물에 집착하는 것, 또 남의 허물을 자꾸 드러내는 것, 이것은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죠. 모두가 다 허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게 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런 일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다 하는 것입니다. 관계를 어렵게, 복잡하게, 나쁘게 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본문으로 말하면 당하는 사람을 정말로 화나게 하는 일이요, 그리고 자기의 자식이 저주를 받는 일이기 때문이다. 무엇을 하지 말라고요? 남의 허물을 들춰내고 공표하는 일을 하지 말라. 오히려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하나님이 잘하시는 일이에요. 복음의 주제인 죄 사함의 다른 표현이 죄를 덮어줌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편에서 말하듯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죄를 덮으셨느니라. 다윗도 고백하기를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서 말하는 가리움은 앞에서 말한 덮음과 히브리어로 같습니다. 둘 다 뜻하는 의미는 용서이죠. 그리고 용서가 바로 건강한 관계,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꼭 필요한 거고, 이 세상에 정말로 필요한 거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은 하나님 안에 긍휼이 풍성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 긍휼과 그 사랑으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의 허물이나 잘못을 덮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성경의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죄를 이용하는 마귀의 세력을 무력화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이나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형제의 약점, 단점, 허물을 이용하려는 마귀를 향해서, 마귀가 공격한다면 그 마귀를 향해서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라고 하냐면, 나의 하나님은 주홍같이 붉은 죄라도 덮으시는 하나님이다.
나에게 허물이 있어도 괜찮다. 나는 앞으로도 또 넘어질 수 있다. 실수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괜찮다. 나의 허물보다 더 큰 문제는 내가 그 안에서 죽는 것이고 그것으로 남도 같이 망하게 하는 것이다. 성경에 기록되었듯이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친구를 이간하는 자니라. 나는 이 사랑을 구하는 길로 갈 것이다. 친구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의 길이요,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사랑의 길이다. 이렇게 이런 말로 우리의 약점을 이용해서 우리를 노예로 삼으려고 하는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 여러분 안에도 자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은, 약점으로 사로잡은 이 마귀가 공격할 때 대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정 가운데, 우리가 맺는 모든 관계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귀가 이용할 수 있는 그 모든 허물을 다 덮을 수 있을 만큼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너무 작아요. 여기에 마지막 말씀인데, 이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는 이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허물을 다 덮을 수 있을 만큼, 다 용서할 수 있을 만큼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거듭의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